베일드 룩은 일단은 여자들 왜 결혼할 때 면사포 쓰고 베일 쓰잖아.
베일, 베일.
그때 딱 보면 보일 듯 말 듯 하면서
그래서 나 베일 썼을 때가 제일 이쁘다 그랬어.
그래,
그니까
보일 듯 말 듯.
뽀샵 포토샵 효과.
눈알 좀 일단 가려줘야 예쁜 거지, 그치?
난지 아닌지 모르게.
그러니까요.
오.
아무튼 은근한 섹시미를 강조한 게 이제 베일드 룩인데, 여러분 이제 아시게 되면 1968년에 입생로랑이
어. 음.
음.
여자의 가슴, 몸통, 팔까지 훤하게 이제 비치는 쉬폰 드레스를 만들었거든요.
음.
맞아요. 그때
그렇죠.
입생로랑이.
당시에 그 누디 룩이라고 불리면서 파문을 일으켰었는데 최근 컬렉션에서도 시스루 룩이라든지 뭐 veiled look을 다양하게 선보이셨다고 해요.
어. 어. 입생로랑이 또 남긴 되게 어록 같은 것도 있지 않아요? 어.
뭔데, 뭔데?
제가 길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.
멋있어. 그래, 그래요.
나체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없다. 여성이 입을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옷은 그녀를 사랑하는 남자의 포옹이다. 남자의 포옹이다.
나는 있어, 나는 있어.
아직 안 끝났어. 이런 행운을 발견하지 못한 여자들을 위해 내가 존재한다.
경란이를 위해 존재하네.
날 위해 존재하시는구나.
너는 입생로랑 입어라.
너무 멋있다.
어.
진짜 멋있다.
정말로 여성의 몸을 그렇게 사랑했기 때문에 그렇게 아름다운 디자인들을 만드셨고,
아,
그러게 말이에요.
당시에는 파격적이긴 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더 아름다울 수 있었던 그런 룩이었습니다.
음. 어.
이번에 지금 보시게 되면은 그 S 브랜드거든요.
음. 네.
음,
오간자 그 안에 또 원피스를 하나 입었어요.
아, 이렇게
이건가?
예, 이
덧대서, 네.
맞아.
덧댔는데 이 형태감을 잡아주니까 뭔가 조금 더 새로운
어.
신비로워요.
룩이 나오죠?
네. 그리고 또 쉬폰? 쉬폰 소재가 베일드룩에 좀 많이 사용되는 그런 소재 아니에요?
음.
그렇죠.
네.
아무래도 얇고 비치는 소재이기 때문에 드레스 굉장히 많이 사용되고 있고, 또 하늘하늘한 그 텐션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여성스럽고 우아한.
음. 음. 네. 맞아요. 어.